소정 그만.
やめろ。
어디 있을까?
おい、てめえだ。
네.
지금 아사히 혼자죠.
너 몇 개 찾았냐?
제로.
진짜로? 지켜줘, 지켜줘. 마모 뛰고 다녀.
なんで来んの？なんで来るん？
예담이가
예담이가 준규, 예담이도 준규 내가 X。
마시 니게로 마시 마시. 준규 형, 재혁이 형, 예담이 형, 마시오 형.
시오는 왜? 마시 난데? 마시 난데?
형, 안 일어나요.
영주분, 영주분.
와, 몰랐어.
냄새 냄새.
마시 마게로 니게로 마시 니게로 마시 니게로 마시 니게로.
파이팅! 올려! 올려!
마시!
いきます。
だから
6出してもゴールいけんって。
6出したい、5か6出したい。
6
来い。
ゆうくんのお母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트레저 마시오도.
ちょっと待ってて。ちょっと待って。
와! 웃어졌어, 웃어졌어. ここには昔大きな大きなサメさんが。行くぞ。
いって。
굴러 굴러.
いやー、やった。うわうわ誰誰。
うわ。
やばい。アサヒできる。
アサヒ。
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
다시 해볼까?
아빠 사랑해요.
아사히 ごめん。
한 번 더 탈까요?
아우 힘들어.
한 번 더 있죠.
힘들게. 이마야.
이마 진짜 저 녀석이.
이렇게 해서 적셔. 여기다 조금 적시고 먹어.
금방 그 해야겠대. 그냥 이제 하는 약간 조금.
먹은 거야.
맞다 약속.
우와! すげえ！楽しい！
내가 먼저 들어갈까?
응. 하요아이니! 이거사 스토리!
怖くねえわ。 전혀 안 무서워.
어, 저 가도.
어? 나이스.
와!
우와!
우와! 하루토 뭐 大好き。
모르겠어? 지금 이 상황? お前ら手伝えって。もう手伝えってお前ら。 무서운 거 약했었는데.
오 진짜?
근데 되게 자기 스스로 찾더라고. 그래서 되게 성장했구나. 조용히.
海賊王に俺はなる。
臭いなこれ。
600ml에 한 개니까?
자 한번 썰어볼래요.
일단 손 다치니까 조심해야 된다.
하이.
이거 오이시야.
오이시 오이시.
그치 솔직히.
어 아리가또.
형 그걸로 하면 되겠다. 더 내려가서 버틸 수 있어요 사실.
아니요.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죄송해요. 아, 요시군 아무나 해서.
동생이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 지훈이 형 누나.
하지 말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어, 俺の入る。 고마워요.
저 이긴 것 같아요.
この写真は今日ですか？はい、今日です。
아저씨예요.
없네.
뒤 밟을 거야. 어, 있어! 야! 있다! 현석이 보여줘! 현석이 이게
사히가 사히가 사히.
이게 나야?
ハトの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들 모여야 됩니다.
오! よしこよしこ入った。あ、こっちな。
マジ待ってマジ
せーの。
あ、もっとギューって押して。ギューって。 좀비 게임? 아사야기 싫대, 아사야기 싫대.
いや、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현석이 형, 현석이 형.
時間気にしないで。
루토야, 大好き. 얘들아, 사랑한다.
루토야, 行くぞ. 앞으로 앞으로 가서 딱 해. 앞으로 쭉.
마시 아노 메시테.
너무 좋아.
야야야. 바이바이.
最高。これやばい。危ない危ない
みんな4人ともカメラにせーの、イエーイ。
맞습니다.
なんでなんでなんでおいおい。
현성이 형 화이팅!
おいメイシ気をつけてよ。 지훈아 俺も警察입니다。
요시君、君なんだ。
アサイ何をする。
君なんだ。
おお、
いけハルト。
相手見て相手見て。マシオ君信じてください。
いけるいける。
やばっせ。
1、2。
ガビ。
정한이.
もう一回。
정한이.
もう一回。
정한이. 정한이. 정한이.
古いな。
루트야, 너가 지금 굉장히 바쁜 사람이야. You're so busy guy. 忙しい男。
3, 2, 1. 엄마 기다리고 있어.